저 그 뭐야 생일을 이제 2년째 스피드로 서서 해가지고. 아, 죄송해요.
서서 하셔.
이제 스피드로 데뷔해서 이제 2년째 생일을 하는데 매번 이렇게 팬분들 많이 오셔서 축하해 주실 때마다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그 외에 또 드는 생각은 아, 우리가 더 잘 돼서 더 이렇게 인기를 많이 얻고 더 팬분들에게 좋은 노래와 무대를 보여드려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는
난다.
다큐멘터리 같은 경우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멤버들 좀 개개인적으로 좀 자기 발전을 위해서 좀 많이 하는 분야가 있어요. 뭐 연기 공부든 뮤지컬이든 보컬이든 뭐 춤이든 외국어든 되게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시다시피 9월 달에 일본도 가고 일단 드콘 때도 오실 수 있으시면 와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좋겠고, 저희가 이제 앨범 계획이 이번 연도에 있는데 이제 연습을 중간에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으니까 팬분들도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 저희가 Look at Me Now를 2주밖에 활동 못했잖아요. 아시다시피 좀 가슴 아픈 국가 재난이 있었기 때문에 2주 정도 활동했는데 이제 조만간 더 훨씬 좋은 노래로 나올 거니까 좀 많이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연습 많이 해서 좀 노래 부분이든 많이 그런 점에 신경 써서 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릴게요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호.
아, 봄. 나 그리고 사실 원래 이거 생일 파티 겸 약간 팬미팅 개념도 있는 것 같아서 원래 내가 스폰지밥 성대모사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다른 거 개발한 거 있는데 아예 그거 다음에
팬만. 오. 사장님? 다음에?
연습 좀 더.
개발한 게 하나도 안 똑같았어.
아니 시아준수
그럼 뭐.
안 똑같아, 안 똑같아.
선배님.
아.
옛날에.
해, 해.
자, 한 번씩 포옹해줘. 얼른 가자 이제. 두 번째 팀 있어.
정우 팬.